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축구 승무패 토토 최종픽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8개에서 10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멤버십 관련해서는 배팅 내역이라든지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지난 주말이 2월이 많이 됐었던 회차였는데 좀 정배 위주로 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변을 봤던 경기들이 좀 정배가 나오고 무승부도 좀 적게 나오면서 좀 결과가 좋지 못했었던 상황인데, 이번 주는 동일하게 또 EPL과 라리가 경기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풀럼 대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고요. 풀럼은 13위, 크리스탈 팰리스는 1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무승부가 많았었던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흐름은 크리스탈 팰리스도 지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풀럼보다 오히려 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은 두 팀 다 동기부여는 크게 없는 상황인데, 크리스탈 팰리스가 홈에서는 뉴캐슬도 잡아내고, 그리고 지난 주말에서는 이제 웨스트햄도 잡아내고, 좀 이변을 많이 보여줬었던 크리스탈 팰리스였고, 풀럼 같은 경우에는 강팀 상대로는 좀 여전히 좀 힘이 빠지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는데, 해볼 만한 팀들 상대로는 좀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도 풀럼에게 있어서의 좋은 점은 공격에서 빠른 그런 뭐 역습에서의 모습들이나 이런 템포나 이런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저는 크리스탈 팰리스보다는 풀럼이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크리스탈 팰리스가 홈이었다면 3연승을 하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더 유리해 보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원정에서의 힘을 발휘하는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풀럼도 말씀드렸다시피 강팀들이면 맥없이 무너지는데 크리스탈 팰리스 정도의 수비라면 저는 이 경기는 풀럼이 조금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풀럼의 단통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뉴캐슬 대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경기고요. 뉴캐슬은 7위, 셰필드는 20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뉴캐슬이 강했었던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 흐름도 뭐 사실 이 경기를 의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뉴캐슬이 흐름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한데, 셰필드가 동기부여가 물론 뭐 강등 버프에 대한 부분들이 있겠지만 지금 승점 차이도 워낙에 좀 많이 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물론 최선을 다하겠지만 경기력에서 좀 많이 밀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도 그렇고 투표율도 그렇고 이 경기를 의심하기는 저는 좀 폴더가 아깝다라는 생각을 해서 뉴캐슬의 단통 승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경기입니다. 울버햄튼 대 루턴타운의 경기고요. 울버햄튼은 12위, 루턴타운은 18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울버햄튼이 더 좋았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흐름은 두 팀 다 비슷하게 좋지는 않습니다. 울버햄튼이 지금 동기부여가 떨어지고 나서의 모습들을 보면 굉장히 좀 경기력에서 좀 아쉬운 부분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홈에서도 물론 뭐 상대가 아스날이나 본머스처럼 뭐 공격적으로 괜찮은 팀이긴 했는데 그런 팀들에게도 이제 그런 팀들뿐만이 아니라 실점 자체가 최근에 굉장히 좀 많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뭐 루턴타운과 비교할 만한 팀은 아니긴 하지만 루턴타운이 동기부여도 있고 울버햄튼이 지금처럼 좋지 않은 흐름과 경기력이라면 저는 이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좀 동기부여적인 측면을 높게 생각을 해서 울버햄튼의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대 셀타비고의 경기고요. 알라베스는 14위, 셀타비고는 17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셀타비고가 더 좋았었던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 흐름도 셀타비고가 더 좋습니다. 저는 이 경기 일단은 알라베스가 홈이고 정배당을 받았지만 동기부여가 더 높은 좀 셀타비고를 선택을 했는데요. 경기적인 부분에서도 최근에 흐름만 놓고 보면 셀타비고가 더 좋고 알라베스는 지금 뭐 실점이 그렇게 많은 팀은 아니지만 득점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셀타비고가 원정이라는 점은 불안하긴 합니다. 하지만 더 많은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고 더 공격적으로 나올 팀은 저는 셀타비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좀 투표율이 많이 몰렸기 때문에 저는 알라베스의 단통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경기입니다. 에버튼 대 브렌트퍼드의 경기고요. 에버튼은 16위, 브렌트퍼드는 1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없고요. 흐름도 비슷한데 이제 에버튼이 근소하게 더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경기력적으로는 에버튼보다는 브렌트퍼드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에버튼의 이 결정력이 너무나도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수비적인 부분들도 좀 실점적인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물론 뭐 에버튼이 최근에 2연승을 하면서 이 분위기 반전에는 굉장히 성공을 했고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브렌트퍼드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에버튼이 홈이기 때문에 브렌트포드가 밀릴 가능성은 있고 에버튼이 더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맞는데 저는 브렌트퍼드의 공격적인 부분들에서의 모습들이 최근에 좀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에버튼이 뭐 최근에는 득점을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브렌트퍼드와 같이 이런 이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조금 에버튼이 밀리는, 중원 싸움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에버튼의 최근의 결정력을 봤었을 때 득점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에버튼의 단독 무승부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입니다. 아틀레티코 대 빌바오의 경기고요. 아틀레티코는 4위, 빌바오는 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빌바오가 더 좋았었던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흐름 자체는 비슷한 것 같아요. 빌바오도 좋고 아틀레티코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아틀레티코가 더 유리해 보이긴 해요. 물론 뭐 빌바오가 굉장히 수비적으로 안정적이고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많은 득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결정력은 여전히 좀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 경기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단은 무승부를 가져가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틀레티코가 홈이고 빌바오가 원정이기 때문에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조금 더 떨어지는 빌바오의 모습들을 생각을 했었을 때, 그리고 빌바오가 지금 3연속 뭐 컵 경기 포함해서 무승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경기에 승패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틀레티코의 승부 two pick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입니다. 아스톤빌라 대 첼시의 경기고요. 저는 이 경기가 좀 가장 좀 난해하고 어려웠던 것 같아요. 우선 아스톤빌라는 4위, 첼시는 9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없고요. 흐름은 비슷합니다. 두 팀 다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첼시가 뭐 지난 경기 때 아스날 상대로 대패를 하긴 했지만 에버튼을 6대0으로 잡아냈었던 그 지난번의 모습들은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아스톤빌라도 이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좋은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좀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게 아스톤빌라가 조금 더 경기력적으로 공격적으로는 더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첼시도 최근에 좀 폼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기복이 심한 첼시의 경기력을 종잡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스톤빌라가 수비적으로는 분명히 약점적인 부분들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첼시의 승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승무패가 다 느껴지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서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입니다. 맨유 대 번리. 드디어 맨유 경기가 나왔고, 일단은 번리는 이 강등권에 대한 탈출에 대한 동기부여가 높을 거고요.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는 맨유가 더 좋았었지만 흐름 자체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맨유는 무승부가 너무나도 많고 이변을 보여주는 경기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홈에서의 이제 번리를 만났다면 수비적으로 불안한 번리 상대로 승리하지 못할 가능성은 저는 좀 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정이라면은 저는 무승부까지는 가져갔을 것 같은데 홈이라면 번리는 잡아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한 것 같습니다. 맨유의 단통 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9번 경기입니다. 카디스 대 마요르카의 경기고요. 카디스는 18위, 마요르카는 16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무승부가 많았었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흐름은 비슷한 모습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두 팀 다 지금 강등권과 강등권에 가까운 상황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원래는 좀 무승부를 가져가려고 생각을 했어요. 경기력적으로는 뭐 마요르카의 홈이었다면 그래도 카디스보다는 조금 더 나아 보이기 때문에 카디스는 득점도 적고 실점도 많은 상황이고, 반대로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경기 자체가 굉장히 좀 루즈하면서 기대가 크게 되지 않고 수비적으로도 뭐 단단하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잘 막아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경기력을 좀 무승부를 생각을 했었던 경기였는데 무승부 투표율이 50% 가까이가 몰랐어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50%가 예상되는 무승부가 나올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승패 쪽을 본다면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력은 마요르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경기력 차이가 두 팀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 마요르카가 원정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저는 그래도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라면 승패 방향이라면 카디스가 더 홈이라면 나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도찐개찐이긴 하지만 저는 카디스의 단통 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번 경기입니다. 본머스 대 브라이튼의 경기고요. 본머스는 10위, 브라이튼은 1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두 팀 다 크게 동기부여는 없는 상황이고 흐름은 본머스가 좋죠. 본머스가 저는 좀 이 동기부여가 떨어지고 나서 경기력도 좀 내려오는 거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공격적으로 굉장히 좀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동기부여가 떨어지고 나서 경기력이 꾸준히 하락을 하고 있는 팀이죠. 득점이 좀 기대가 되지 않는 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팀을 놓고 봤었을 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 만약에 시즌 중반이나 초반의 경기였다면 고민을 했겠지만 말씀드린 지금 상황에서의 두 팀의 맞대결이라면 저는 본머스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머스의 단통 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1번 경기입니다. 토트넘 대 아스날. 토트넘은 5위, 아스날은 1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두 팀 맞대결에서는 비슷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흐름은 아스날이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단은 경기력은 아스날이라고 봐요. 다만 두 팀 다 어쨌든 동기부여가 있고 더비라는 점에 있어서는 분명히 토트넘은 약점은 분명한 것 같아요. 이 압박이 심하게 들어왔었을 때 그것을 헤쳐나가지 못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경기도 좀 그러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아스날도 이런 토트넘의 약점을 파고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경기력도 그러한 부분 때문에 아스날 쪽을 좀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토트넘은 역습의 한 방은 분명히 남아있는 팀입니다. 그리고 경기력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 이변을 보신다면 좀 승패 방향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경기력대로 토트넘의 단통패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경기입니다. 그라나다 대 오사수나의 경기고요. 그라나다는 19위, 오사수나는 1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없고요. 그리고 흐름은 오사수나가 당연히 좋죠. 저는 지난번에도 그라나다 경기를 좀 이변으로 가져갔었는데 이번 경기도 좀 이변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라나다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뭐 수비적으로는 불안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원정에서의 오사수나가 크게 기대가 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동기부여가 지금 현저하게 떨어진 상황이거든요. 그라나다는 강등권 탈출에 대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높고, 그래서 지금 이러한 전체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했었을 때 오사수나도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는 팀은 분명히 아니기 때문에 그라나다 쪽으로 좀 꺾어볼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그라나다가 정배당, 투표율은 오사수나가 정배당을 받고 있는데 저는 배당의 역배인, 투표율의 역배인 그라나다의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경기입니다. 비아레알 대 라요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좀 고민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비아레알의 동기부여가 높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긴 하지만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요. 라요는 반대로 그렇지 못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원정에서 라요가 비아레알에게 무승부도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가져서 비아레알의 단통 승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베티스 대 세비야의 경기고요. 베티스는 7위, 세비야는 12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는 세비야가 좀 강했었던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 이 경기 좀 꺾는 이유는 동기부여는 어떻게 보면 베티스가 조금 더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베티스가 보여주는 최근에 경기력이나 흐름이 좀 굉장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세비야는 수비가 좀 안정적인 부분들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고 공격적으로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홈이었다면 세비야가 더 믿음직했겠지만 지금 원정이라는 점은 조금 불안하긴 해요. 하지만 이 최근에 베티스가 보여주는 모습들을 생각을 했었을 때 세비야가 원정이더라도 충분히 경기력으로 이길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베티스의 단통패로 좀 이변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4경기에 대해서 최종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저는 또 승무패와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